가자.
오일 있네.
다이무스다, 다이무스. 여러분.
존나 뛰고 있어, 존나 뛰고 있어.
막 보름달에 같이 맞는 줄 알았어.
저도 맞는 줄 알았어요, 이거.
놔라.
아, 나 노신이라 상당히 느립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오케이.
이제 데카 쪽으로. 어? 아, 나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요. 어, 나이스. 나 개멀어, 근데.
아, 다음, 네. 나이스.
이런 맛이.
고동님 믿고 있었습니다. 나이스!
됐다.
<laughs> 아이고.
됐다.
성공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laughs> 해냈다, 해냈어.
하지만 남자는 한 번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갑니다.
나도 스택 더 채워야 돼.
이번 보급품인가?
온다면 하드스킨 먹고 갑니다.
하드스킨이 벌써 열리나?
네.
14부터? 네, 10렙부터 돼요.
아.
오!
하드스킨 없어도 되겠는데?
어, 야.
미안하다, 피터야. 내가 살릴 수가 없구나.
와, 뭐야 이거. 까마귀 바닥에 깔린 것 때문에 안 죽었어.
호! 호호!
시원하네.
아, 또 화날 뻔했네.
누가 화내게 할 뻔했어요. 빨리 말해요. 혼내줄게요.
아니, 그,
아우, 무서워.
나이스. 뭐지?
피지컬 컷?
아, 나이스.
보드님 제가 가고 있습니다. 5초만, 5초만.
저 살죠?
괜찮아 보이네.
걔네 그거에서.
아우, 진짜.
스무시 한다.
맞을만해요.
그래. 아직 좀 힘듦 이제.
야, 사과 개맛있게 먹었다, 씨발. 촉, 촉.
반피네, 그렇고.
먹으면 될 듯?
지금은 감.
돌 든다.
빨리 때려주세요.
캐피야.
됐다.
이런 맛이군.
가볼까요?
아우, 까마귀.
저 자신 있어요. 가볼까요?
오?
고?
어? 왜 저기 다니냐? 중앙에 아무것도.
씨발. 어우.
내가 악마가 되겠어. 숨통을 끊어주지.
이야, 저항 존나.
시원하네.
게임 시작한 지 5분도 되지 않았지만 상대방 박스가 다 깨졌습니다.
이게 뭐지?
이런 맛이군.
저 지금 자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자신 있나요?
궁이 없어서 좀 약한 남자가 됐어요.
<laughs> 쫄?
아, 이렇게 자신감이 없으시다니.
어, 쫄.
아, 내립인데? 이 쓰레기 같은. 그,
뭔가 집중력도 상당히 떨어진 느낌?
다모 있다. 드랙 있다.
이 새끼 피 채우려고 구석 들어가나.
어. 굿.
아, 다 오늘 똑같다.
어.
아이, 또 왔다. 다 왔네, 여기로.
제발! 우, 후후.
까비, 까비. 그리고 살았네. 나이스, 나이스.
어, 살았어.
시원하네.
살았으면 됐지.
다이몬스가 뒤에서
애들 다 일로 다 저기 갔다.
이럴 것 같다.
자, 갑니다.
나이스.
배틀런 어딨나?
아, 씨발.
야, 너희가
네 약함을 탓해.
후.
조금씩 얘는 그냥 버리고 갔네?
괜찮아 보이는데?
나갈 때가 됐는데.
이런 집은
바보님 어때요?
여기 3명.
거기?
어랍쇼? 아니, 어랍쇼?
시원하네.
저기 뭐야?
아니,
아유, 뺏겼네.
아이고.
아이고, 나와 죽는다 이러면.
아니, 이거, 초록을 어떻게 못 잡았지?
이 정도
방어라서 못 먹은 거 아니에요? 원캐 둘이서?
그런 거 같네.
어, 배달까지 다 해놓고 왔는데? 어허.
놓치지.
그걸 너한테 뺏겼대?
아이고, 까마귀 존나 아깝다.
하와이 궁이 나와서.
아니, 그게 아니고, 텔포, 배달 다 해놨는데 텔포 타가지고 돌아갔어.
가방에 공이 사기였네.
아이고.
3타워 다 날라간다.
미친?
어림없지.
런.
여러분, 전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신 있습니까?
잠깐만. 곧 자신감 생길 듯.
갑시다.
이 장만 나오면 생김. 잡나? 나이스. Good.
이번 보급품인가?
이놈 새끼. 아. 에? 잡을 수 있나, 이거? <laughs>
못 잡겠는데요?
못 잡을 것 같은데?
파워버프는 무리가 했네.
저요? 잘 가시고.
바이.
미안해, 미안해.
아.
살았다. 이 정도는
그게 너희들
분명넉인데 저거? 아.
와, 혼자 맞으니까 이거 안 된다.
드랙필,
이런
드랙필, 드랙필.
아니.
어, 와, 뭐 참처럼 써버리네, 이 새끼.
고향.
저 죽었어. 다 모아요, 왼쪽에서. 윌라드 쪽.
죽어버리네.
<coughs> 2인공. 탱커만, 아, 피터 죽겠다.
오우, 빡세구만 생각보다.
개피.
어, 개피. 아. 아.
아, 진짜, 이씨.
아.
백미터 저거 못 뚫어.
솔직히 개 아깝다. 우리 근다?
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
어, 나이스.
아이 씨발. 그럼 나 일로 가야지.
우선을 박아버리네.
어, 야, 미친! 어, 드랙 완전 개피인데, 아.
시원하네.
나이스. 아, 아이고.
돌, 뒤에 돌.
여기가 네 지옥.
4번 타워 이제 누가 한번 가야 되는데. 들어가.
윌라드 부탁해.
5번은 그냥
아니,
어,
터졌고.
내 평타가 왜 안 맞냐, 방금? 어이가 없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이 친구야. 아, 이거 진짜 지옥구멍이라고 이거 히트박스 작아지는 거 개어이없네.
드렉슬러의 위치는? 저기 잡으러 감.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그렇지.
앞으로 나아가기가 벅차니까.
너,
어! 어, 이 아,
잡겠죠? 없어서?
네.
괜찮아 보이는데?
바로 먹으면 되는데?
아이고. 괜찮아? 아? 네.
먹으면 되는데, 이거.
어차피 방어, 나이스.
음.
이 정도.
아, 겨우 먹었네. 나, 아, 개핀데, 저거. 그렇지.
벌 중앙 가요.
어림없지?
아이 씨발 평타를 못 맞췄네.
과연,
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 이건 보급품인가?
저 도일인가?
진짜 리얼 도일인가 봐. 이거.
아, 그럼 여기로 보는 얘는,
저 살짝 빠져야 될 듯?
이거 빨리 일 잡아줘야 되는데, 여러분 언제 와줘요?
그거요? 잡을 수 있는 줄 알고 안 가고 있는데?
둘 더블 줄.
왼쪽 빠져야 돼.
그레네이드 셋.
가보자, 가보자.
네 약함을 탓해.
어, 아, 씨발.
아 피터 연계 씨발.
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
거의 제일 오래 살아남았는데?
아 피터 씨발.
왜 안 죽어? <laughs>
괜찮아 보이는데?
그 개피죠.
연계를 개똥같이 하고 자빠졌네.
같이 쳐줘야지.
어.
아우, 야야야야.
짜자.
아유, 이거 하고 와컨 해야겠다. 자야겠음.
오케이.
시원하네.
화말공?
아, 씨발.
아, 이거. 어, 야, 미친, 아!
이걸 안 오면 힘든데.
저, 이길 줄 알았는데.
호자 개피.
아, 이거 호단 잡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호단 잡았다.
잠깐만. 뭐야, 공다였어, 이거?
왜 이랬지?
네 약함을 탓해.
죽어버렸습니다.
이 정도.
어, 미친.
어, 잠깐만.
어, 나도 죽겠는데, 이거?
다 부쉈다.
게임 터진 것 같은데?
피터는 아직 살아있는데. 아. 뭐, 깬
그래도 게임은 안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집안 상관 다 터지겠다.
그니까.
와, 씨발.
나이스.
잡아버렸?
저 개피인데? 사막이.
아, 범버스터 진짜, 씨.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애들 다 뺀 듯?
그러게, 다 뺐다.
이대로 빼면 니네 끝나는데 괜찮겠니?
근데 진짜, 진짜 게임 끝날 텐데.
음. 아, 그걸 왜 잡아, 씨발.
너네 괜찮겠니?
에이, 씨발, 알아서 해라.
이번 보급품인가?
5대2 가능?
놓치지 마.
<laughs>
5명 다 맞으면.
바이무스가 펀드였었구나.
어, 이제 못 막아주는데?
살지 않을까? 씨발, 와, 딸피로 죽네. 그래도 뭐 이겼다.
그래, 내 이름은 세바.
어휴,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고생.
오늘따라 내 핑도 이상한 것 같네.
니님 사르하. 예? 굿 굿.
어김없지.